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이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진리로 판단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종 이제 잠언에서나 잠언에서 이렇게 살펴보면 또 이제 시편에서도 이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왕들에 대해서 주시는 이런 권면, 또 신약에 가면은 신분에 따라서 주인에게, 종에게, 또 머슴에게, 하인, 하녀들에게 주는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것은 특정 계층의 또는 특정 신분의 사람들을 위해서 주는 교훈이 아니라 성경은 성경에서 거론되고 있는 모든 신분들은 그것이 우리들 자신의 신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도 예외는 아니죠. 그래서 왕에 대한 이야기, 그의 왕좌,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럼 뭐 왕도 아닌 우리에게 이것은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 이것은 나라의 지도자들에 관한 거지. 그러면은 이 성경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나라의 지도자, 왕의 왕을 치는 이제 칼이 됩니다. 왕은 이래야 하는 거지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성경을, 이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이 왕에 대한 이 교훈을 통해서 베드로 사도께서 이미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그리스도인의 부활 이후의 신분이라고 하는 것은 왕족 제사장이다. 왕족 제사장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뭐 현실, 현세에서의 어떤 정치 지도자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적용될 뿐만 아니라, 하지만 초점은 부활 이후에 종말에 있다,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 말씀의 교훈을 현재적으로 또 종말론적으로 잘 적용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권좌는 어디서 오는가? 여기서 이제 왕위 끝에 왕위가 영원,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래서 왕위라고 번역된 말씀이 이제 키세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왕위, 이제 왕좌죠, 왕좌. 예, 그래서 예, 왕좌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 이 세상의 왕들이 가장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기가 예, 영원히 죽을 때까지 왕으로 살다가 왕으로 죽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제 과거에 왕조, 왕정체제의 나라에서도 그렇게 하기를 특별히 이제 원했던 그런 이들은 이제 후계자에게 물려주고 나서도 이제 수렴청정을 하죠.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줬지만 뭐 이래라 저래라 이제 왕 자신이 국정을 좌지우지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왕의 권력이라는 것은 그것을 누려보지 못한 우리들로서는 그게 얼마나 대단한 것이고 사람을 미치게 할 정도인지 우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하지만 일단 그 왕의 권세를 맛본 사람들은 왕좌에서 내려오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만큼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장차 이제 부활하여 왕족 제사장이 된다. 그럼 여러분 둘 다 왕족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것, 그것이나 또 그뿐만 아니라 선지자도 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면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게 된다는데, 사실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또 이 말씀과 연결지으면 우리가 그런 자격을 갖추어야 되겠구나. 우리가 왕으로서의 자격을 갖추어야 부활할 수 있겠구나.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부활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것이 현실 세계에서도 개인에게뿐만 아니라 나라 전체에 큰 유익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왕의 자리, 이 왕의 권좌라고 하는 것은 어떤 권력이나 힘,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돈 내지는 뭐 국민들의 지지, 여론, 뭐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오늘 성경은 이 왕의 권좌가 계속되어지기 위해서는, 다시 말해서 사실은 그 권좌 자체가 사람들이나 어떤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지금 우리말 성경에서는 성실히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게 에메트거든요. 에메트. 그래서 그대로 직역하면 진리로 이렇게 됩니다. 진리로, 전치사와 함께 사용되었기 때문에 진리로. 그리고 가난한, 가난한 자 할 때 이 가난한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경제적으로만 가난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결핍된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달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약한 자, 여기를 그대로 번역하면 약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하는, 여기서 신원하다라고 하는 말이 심판하다라는 말이에요. 샤파트, 재판하다, 심판하다, 판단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이제 우리의 옛 한자어로 신원하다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이고, 요즘 우리가 사용하는 말로는 그냥 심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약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하는 왕은 그의 왕위 또는 왕좌가 영원까지 굳건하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 영원히라고 하는 구약 성경의 언어인 히브리어의 영원한, 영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나타낸 단어가 이제 번역된 단어가 올람이라는 단어가 있고 아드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 올람입니다. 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이것은 사실상 영원이가 아니라 시대를 의미한다. 그래서 올람이라고 하는 말은 시대로 번역을 해야 하고, 근데 여기에 사용된 영원히는 아드예요. 이 아드가 영원히, 영원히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헬라어의 아이디오스하고 같은 말이죠. 그래서 우리말에 번역되어 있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영원이라고 번역하면 안 되는 단어를 영원이라고 번역해 놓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사용된 아드가 영원이라고 번역되었을 때 이게 사실은 그 의미가 퇴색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말로 영원히입니다. 영원히. 그러니까 영원까지죠. 영원까지. 그러니까 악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하는 왕은 그의 왕좌가 영원까지 굳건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지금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왕이 이렇게 진리로 약한 사람, 약한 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하는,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뭐라는 거예요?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예수를 믿지 않고 어? 왕이 진리로 그 연약한 자들을 그렇게 심판하면 아, 구원받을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 뭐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그렇게 써 있는 걸 제가 뭐라 그래요? 어, 그렇게 써 있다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진리죠. 예, 진리라는 게 무엇인가? 예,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진리로 심판한다. 아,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하늘의 법을 따라 심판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로 심판하는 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죠. 여기 이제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질문이 든다고요. 그러면은 예수님 오시기 이전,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기독교 선교사들, 선교사님들이 오시기 이전, 기독교 복음이 전해지기 이전에 그 왕들, 우리 뭐 조선시대, 고려시대, 뭐 삼국시대 전부 왕조 국가 아닙니까? 그 왕도, 왕조, 왕들 중에서 그러면 만약에 하나 진리로 이렇게 심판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아, 있죠. 아니, 성경에 이렇게 써 있는걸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법을 이 세상의 자연법에 따라서 하늘의 법을 발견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어렴풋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완전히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취지는 뭐겠습니까? 아, 뭐 예수를 안 믿어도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닌 거죠. 종말론적으로 적용해 보면 바로 우리가 첫째 부활을 이룰 수 있기 위해서는 왕이 되어야 하는데 그 정말 왕다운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첫째 부활을 원한다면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왕으로서 자격을 갖추기 위해 준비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은 주님이시겠습니다마는 우리가 정녕 그것을 원하는지의 의사표시는 우리가 해야 된다. 그게 뭡니까? 예, 정말 그 왕자가 영원히 견고할 왕으로서의 자격을 갖추기 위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럼 핵심이 이제 진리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앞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약한 자들을, 약한 자들을. 그러니까 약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한다. 그럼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면 늘 하나님의 마음은 강한 자보다는 약한 자들에게 더 가 있어요. 왜냐하면 약한 자들은 상대적으로 자신의 의, 자유도 없고 자기의 의사표시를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능력을 발휘할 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자들은 자신의 잠재력과 소양, 능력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을 수 있고 또 그 왕이 한 일에 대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도 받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연약한 자, 약한 자들은 예를 들어서 뭐 돈도 없고 건강도 없고 지식도 없고 뭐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아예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보시죠. 실제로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성의 발현으로서의 행위가 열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이죠. 그 사람의 본성, 내면을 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본질이, 본성이 어떠함을 드러내볼 수 없는 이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는 특별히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을 보호해주고 그들의 최소한의 삶에 필요한 물자들을 제공하도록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연약한 자들, 작은 자들이라고 하잖아요. 연약한 자들에게 한 게 곧 나에게 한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이 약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한다? 그러니까 약한 자들을 진리로 심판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되기가 쉬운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그러니까요, 그 사람을 그 사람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재산, 그 사람의 신분, 그 사람의 지식, 그 사람의 무엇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기가 쉬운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그러니까 사실은요, 사람을 그 사람의 본질, 본성을 가지고 판단했을 때, 여러분, 그러면 사람의 본성이 뭡니까? 사람의 본성은 인성이 있고 그 다음에 신성이 있단 말이에요. 시간차를 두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좀 일찍 믿어서 그 신성을 감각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좀 더 나중에 믿어서 나중에서라야 그걸 인식하고, 심한 경우는 지옥에 가서라야 그것을 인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본성은 인성과 신성이 있어요. 그러면 사람에게서 신성이 발현될 때 보통 사람들은 성인군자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보통 사람 이상이다, 이런 뜻이죠. 보통 사람을 넘어서는 사람이다. 그랬을 때 그것은 사실 우리가 그 사람에게 있는 신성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의 탁월함이라야 뭐 기껏해야 사람이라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보고 야, 저건 사람이 아니야. 그건 뭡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이제 그럴 때 우리는 그걸 통틀어서 성인군자다, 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성경은 상식 수준을 넘어서는 뛰어난 사람들은 신성의 발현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서 과거에 이런 약한 자들을 심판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야, 야, 정말 어떻게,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심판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판단할 수 있지? 뭐 이런 거죠. 어, 이랬을 때 그는 뭐라는 겁니까? 왕으로서, 왕으로서 자격을 갖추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왕은 현실적으로는 모두가 왕이 되지 않아요. 그 나라에 한 사람만 왕이 되잖아요. 근데요, 예, 하나님 나라에서는 부활한 자들의 신분이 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부활의 왕으로서 인정받는 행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 약한 자들 다음으로 이제 심판하는 기준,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 뜻에 합치되는, 또 하나님 성품에 합당한 그런 기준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오락가락 하거든요. 원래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부평초와 같다 그러잖아요. 뭐 심지어는 일반 국민들을 풀과 같다 그래요. 풀 같다. 그래서 바람이 오기 전에 먼저 눕는다. 제가 그 이십 대 때 아주 좋아했던 작가가 쓰던 말인데, 그러니까요, 알아서 긴다 이거예요. 알아서 긴다. 바람보다 먼저 눕는다는 게 지혜롭다 이런 뜻이기보다는 알아서 긴다예요. 그래서 뭡니까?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게 국민이죠. 그래서요, 대세가 바뀌면 싹 돌아서는 겁니다. 왜요? 그냥 목적이 살아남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진리로 판단하고 진리로 심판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 뿌리가 뽑힐지언정 낙락장송과 같이 바람에 맞선다고요. 이게 진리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예, 다른 사람들, 세상 사람들의 어떤 판단이나 집단 어떤 지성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로 판단하는 왕. 여러분, 이게 현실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왕이 진리로 판단하고자 했을 때 그 왕은 반드시 찍힙니다. 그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도끼 날이 되어서 낙락장송과 같은 진리 편에 서 있는 왕을 찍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는 사람은 진리 편에 있지 않은 사람입니다. 진리 편에 서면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 예수님을 보면 알아요. 예수님을 보면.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이 흠잡을 데가 있습니까? 없어요. 흠잡을 게 없다니까요. 그리고 뭐, 그 예수님의 원수 역할을 했던 종교 지도자들이나 로마의 총독이나 왕, 이 사람들하고 예수님이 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 게 있습니까? 없어요.
그 사람들 모두에게 사실은 그들의 왕좌가 영원까지 굳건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주신 거거든요. 근데 그들은 현실에서의 자신의 왕좌를 위협하는 대상으로 예수님을 보았단 말이에요. 이게 전형적인 거짓말이죠. 아, 보면 알잖아요. 보면 알잖아요. 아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고 도와주시고 하면서도 정말 동전 한 닢 바라지 않으시고 다른 사람들보다 상석에 앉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인데 어떻게 그런 위협을 느끼냐 이 말이에요. 그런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결국에는 찍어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이야 진리로 심판하면 뭐 이렇게 쉽게 이야기합니다만, 아, 여러분들도 뭐 이미 경험하신 분들도 있고 있잖아요. 성경을 성경 말씀 그대로 얘기하면 사람들이 막 와 하고 달가워하고 좋아합니까? 안 해요. 그 왜 그러냐고 그러면 이게 몰라 그래요. 왜, 왜 너만 그래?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아니, 너만 그러느냐 모두 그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이 그러느냐 성경이 그러냐가 중요한 거 아닌가요? 뭐 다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얘기하면 아, 이 경우는 다르다 이 말이죠. 그럼 이 경우는 다르고 저 경우는 되고 저 경우는 뭐냐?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진리이긴 한데 웬만큼 사람들에 의해서 뭐 해야 된다? 받아들여져야 된다. 그것도 누구한테? 유력한 자들에게. 그 유력하다는 게 뭐예요? 진리로 유력한 게 아니라 뭡니까? 세상의 판단 기준을 따라 유력한 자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도 예, 결재를 받아야 돼요. 예, 이런 것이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의 의견에 따랐을 때 생기는 중우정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유명한 정치학자가, 고대 철학자가 이렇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정치 체제를 얘기할 때 가장 나쁜 것, 그게 중우정치예요. 중우정치. 중우정치가 뭐냐면 그저 어리석은 백성들의 다수의 뜻을 따라서 하는 정치. 그게 최악의 정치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진리로 심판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현실에서는 굉장히 어렵다. 여러분, 열 사람이 같이 있는데 아홉 사람이 틀렸어요. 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 게 쉽겠습니까? 네, 아홉 사람은 그러면 따라오면 되는데 절대 그런 법은 없어요. 왜냐하면 아홉 사람은요, 네, 거기에 자기 이권이 걸려있기 때문에 진리를 따라가게 되면 자기의 현실적인 물질적인 이런 이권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아, 그 물질적인 이익을 버리고 영적인 이익을 취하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죠. 근데요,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못한다 말이죠. 그래서 진리로 심판하면 왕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은 왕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무엇으로 판단해야 한다? 진리로 판단해야 한다. 매사에, 매사에 진리로 판단해야 된다. 또 사람을 판단할 때 그 대상을 무엇으로 보아야 한다? 본성으로 보아야 한다. 인성만 가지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의 신성을 가지고도 판단해야 된다. 뭐 좀 극단적인 대비를 놓고, 예를 들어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훌륭한, 인격이 훌륭한 사람이 있어요. 예수를 믿는 인격이 형편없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나은 사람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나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나 보라 이 말이에요. 물론 예수 믿지 않는 그 사람에게도 이제 신성이 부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를 놓고 판단할 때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돼요? 신성을 보고. 예, 인성보다 신성이 뛰어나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사람을 판단할 때 과연 그렇게 판단하나 보라 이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조차 그의 재산이나 신분이나 그의 무엇, 외적인 무엇을 가지고 판단하는지, 아니면 그 사람의 그 신실한, 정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는 그 신심, 그 신앙심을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것을 혼돈하시면 안 된다. 진리로 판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이들이 여러 그룹의 여러 단체의 리더가 되었을 때, 그러면 그 모임은 어떻겠어요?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겠네요. 그러면 그 나라는 영원히 견고하겠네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왕좌가 영원히 굳건한 이유는 뭡니까? 진리 때문에 그래요. 진리 때문에. 진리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진리로 운영되는 모든 것을 지키십니다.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절대적이고 완전하고 무한한 것이기 때문에 진리가 우리를 지켜요. 여러분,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어떻게 기독교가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계속 유지될 수 있었을까요? 성경 때문입니다. 성경 때문이에요. 교회가 얼마나 세상에 빛이 되고, 교회가 어떤 선행을 하고, 또 어, 교회가 아무리 지식과 지혜가 뛰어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지켜지는 한, 이게 지킨다는 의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실천하고 순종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만은 이 성경을 보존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존하는 것 자체가 진리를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리가 사실은 왕좌뿐만 아니라 나라도 지키죠. 진리가 무너지면 나라도 망하고 사람도 망하고 죽음 이후에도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진리를 유일한 기준으로 삼았을 때 현실에서도 망해도 망하지 않는, 죽어도 망하지 않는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자리에선지 분명히 여러분들이 작은 왕으로 살고 있습니다. 예, 가정이 되었든 또 뭐 직장이 되었든 어떤 작은 모임에 있어서든 예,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피하지 마셔야 합니다. 아, 나는 성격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아, 나는 첫째 부활을 하기 싫어요 라는 말이거든요. 아니, 성격이 웬 말이고 자기 실력이 웬 말이고 뭐가 웬 말입니까? 진리로 판단하면서 가면은 되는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해야 되는 것은 말씀을 아는 일이에요. 그리고요, 진리로 판단하라 했지 모든 진리로 하라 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아는 만큼 하면 되잖아요. 아는 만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중직의 모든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숙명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되실 거란 말이죠. 그걸 믿음으로 받고, 특별히 왕과 관련해서 진리로 판단하면서 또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곳에 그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한다면 성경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첫째 부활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처럼 약한 자에 대한 판단을 주의해야 합니다. 약한 자들에 대한 판단을. 그러면 반대로 부한 자들, 강한 자들에 대한 판단도 주의해야 합니다. 진리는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성을 가지고 심판하는 것이기 때문에 진리로 판단하며 첫째 부활을 위하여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비록 저희들은 이 세상에서 왕과 같은 존귀한 신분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부활하여 천사들을 부리는 왕 되게 하신 것을 믿으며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왕좌 수업을 하는 것이요, 왕으로서 훈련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허용하신 기회인 줄 믿사오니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이 지상과 사람으로서의 신분에 매이는 자들이 아니라 육체의 억압을 깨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답게 살아가기 위하여 거룩하게 살아가는 진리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